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주님의 은혜 아래, 주님의 능력 아래, 성령님의 권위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어, 삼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정체성에 대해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첫째 주에는 여권 그림 있었잖아요. 여권. 우리의 나라는 어, 대한민국이면서 우리의 진짜 본 나라는 하나님 나라다, 하늘나라다. 두 번째 주에는 무슨 그림이 있었어요? 꽃 그림이 있었잖아요. 꽃. 네. 오, 수국. 네, 수국. 꽃이 색깔이 다른 꽃 두 개가 있었는데 우리 어디에 뿌리를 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양과 행동이 달라진다. 우리 어디에 뿌리를 둬야 되냐? 우리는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학문이 아니라 어디에 뿌리를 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둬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사람은 그 모양과 색깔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고, 세상에 뿌리를 내린 사람은 그 모양과 색깔이 세상을 닮아가게 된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오늘 나눌 주제는 법이에요. 어떤 법을 지키고 살 것인가, 어떤 법을 따르며 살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이 구별된다. 네. 여러분도 아마 평소에 법을 잘 생각해 보지 않았을 거예요. 법에 대해 나누는데, 법은 종들에게는, 종들에게는 법이 그다지 관심 분야가 아닙니다. 종들에게는 법이 관련이 없어요. 법은 어떤 사람에게 필요하냐? 다스리는 사람에게 필요하다. 그러면 예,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종 같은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은 다스리는 자의 삶을 사십니까? 여러분들은 종 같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왕 같은 사람들입니까? 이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종 같은 사람인가? 나는 왕 같은 사람인가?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은 없어요. 종같이 사는 사람과 왕같이 사는 사람, 이렇게 둘로 세상은 구별이 되는 거예요. 어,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냐면 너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왕 같은 제사장. 왕이 되면 안 돼요. 왕 같은 제사장이어야 돼요. 이게 어떤 말인가? 왕 같은 제사장이 어떤 말인가? 아, 법은 다스리는 사람들에게 필요한데 자기가 왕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법에 대해 알고 싶고 법에 대해 궁금해하고 법을 잘 사용하기 원합니다. 종 같은 사람들은 법 같은 거에 관심이 없어요. 법은 머리 아픈 것이고 윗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자기는 편안하게 따라가길 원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통령이나 판사나 변호사 같은 사람이 법이 필요하지 우리 같은 사람이 필요하나? 예, 아주 필요해요. 아주 필요해요. 법은 우리 삶 가운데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살면서 누군가를 다스릴 일이 있을까? 예, 여기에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스리거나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이 목원의 신분으로 있을 때에도 법이 필요해요. 룰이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의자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의자에 흰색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스티커가 붙여있는 자리에 앉아야 돼요. 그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어기면 안 돼요. 그러면 그 룰을 만든 사람은 다스리는 사람이고 그 룰을 따, 따르는 사람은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 예외가 없죠. 그리고 예비 목자로 사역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비 목자들은 예비 목자들의 법이 있어요. 목자는 목자로서의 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법이 없이 그냥 따라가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신분이, 직분이 예비 목자고 목자일지라도 그 사람은 종 같은 사람이에요. 자기가 법을 알지 못하고 법을 사용할 줄 모르고 법으로 다스릴 줄 모르고 다스림을 받고 사용을 당하고 이끌려가는 사람은 그 사람의 직분이 어떠하든지 그 사람은 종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직분이 낮고 신분이 낮을지라도 그 사람이 법을 알고 주도적으로 자기 위치에서 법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은 왕 같은 사람이에요. 아, 목자와 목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생으로서도 또 찬양단에서도 리더만 법이 필요한 게 아니고 찬양을 하는 싱어들도 법이 필요해요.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도 법이 필요해요. 악보가 법이에요. 찬양을 할 때 룰을 적어놓은 게 악보입니다. 악보를 잘 이해하고 찬양하는 사람은 법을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따라가는 사람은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리더가 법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 조직을 이끌게 되면은 그 조직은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 조직은 잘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 저는 리더는 머리 아파요. 저는 딱 목원이 좋아요. 이런 사람도 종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아 나도 지금 목원이지만 나도 잘 배워서 예비 목자가 될 거야. 나 지금 예비 목자지만 잘 배워서 나도 목자가 될 거야. 지금 목자지만 내가 잘 배워서 더 다스리는 사람이 될 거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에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런데 난 여기가 딱 좋아. 난 이 정도가 딱 좋아. 나는 목원에서만 머무를 거야. 난 예비 목자까지가 딱 좋아. 난 여기에서 머무를 거야. 목자는 하고 싶지 않아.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은 정복하고 다스리고 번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 내 정체성이 그리스도인 사람은 나를 높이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계속해서 다스리고 계속해서 정복하고 계속해서 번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안에는 다스리려고 하고 정복하려 하고 더욱더 어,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시키려는 마음이 큰가요? 아니면 머무르고 싶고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큰가요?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은 내가 종 같은 사람인지 내가 왕 같은 사람인지 내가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인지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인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다 왕 같은 제사장이죠. 법을 잘 알아야 되죠. 법을 사용해야 되죠. 법으로 다스릴 줄 알아야 되죠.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학생으로서의 어, 법이 있고 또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에 가던 그곳에는 다 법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법이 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나중에 가정을 다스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 가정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가정을 다스려야 돼요. 그리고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건 나라를, 민족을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자기를 잘 다스리고 가정을 잘 다스리고 나라를 잘 다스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그렇게 돼야 돼요. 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법을 알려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법을 알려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법이 무엇인가? 이게 아침에 테스트할 때는 꼭 잘 되다가 이렇게 꼭 예배 때 잘 안 되더라고요. 잘 됐었는데. 그 노트북 오른쪽 유에스비에 꽂아야 잘 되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어떤 것인가? 예수님이 알려주신 법 어떤 것인가? 예.
자, 저기 색깔로 써진 글씨가 좀 작긴 한데 마태복음 이 오 장 말씀이거든요. 오 장 삼 절부터 네, 성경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를 보시면서 네, 눈을 가늘게 뜨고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법입니다. 네. 네, 이게 안 되네요. 준혁 선생님 좀 넘겨주세요. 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아멘. 아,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로 시작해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로 끝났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하는 사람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이야. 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냐? 심령이 가난해야 돼. 애통해야 돼. 온유해야 돼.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돼. 긍휼히 여겨야 돼. 마음이 청결해야 돼. 화평해야 돼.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아야 돼. 이게 하나님 나라의 룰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받게 되는 보상이 뭐냐? 천국을 받게 돼. 위로를 받게 돼. 땅을 기업으로 받게 돼. 배부르게 돼. 긍휼히 여김을 받게 돼. 하나님을 보게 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돼. 그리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목적이고 그들의 법이에요. 그러면 이 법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가, 법에 대해서 다음 넘겨봐 주세요. 왜 법이 필요하고 우리는 법에 어떻게 영향을 받고 사는가. 자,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원숭이들, 침팬지나 고릴라들이 있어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일 대일로 탁 만났어요. 고릴라. 고릴라를 일 대일로 만났어요. 고릴라랑 일 대일로 싸워서 여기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걸 좀 크게 대답해 보세요. 고릴라랑 일 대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네. 세웅이 정도 되면 좀 해볼만한가? 아니죠. 예, 아니에요. 못 이겨요. 저 봐보세요. 주먹으로 날아가요.
우리는 코끼리도 일 대일로 이길 수 없고 사자도 일 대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사람보다 강력한 동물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 시대에는 모든 동물을 다스리는 존재가 인간이 되는가? 네. 그렇다면 다음 넘겨주세요. 다음. 자, 고릴라 원숭이들이 천 마리 있고 사람이 천, 천 명이 있어요. 천 명 대 천 명으로 딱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고릴라가 이기지 않을까요?
사람이 이겨요? 고릴라가 이겨요?
고릴라가 이기지 않을까요?
고릴라가 이겨요?
이건 인간이 아무 도구도 없다고 가정하는 거죠.
아무 도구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고릴라가 이기지 않을까요?
고릴라가 이길 것 같아요? 네. 백 퍼센트 사람이 이깁니다. 왜냐하면 저기 지금 저 원숭이들이 예, 태국 광장에 모인 건데 저때 원숭이들이 떼로 몰려서 뭘 했냐면 지들끼리 패싸움을 했어요. 예.
어, 그렇다.
다음, 왜 사람이 백 퍼센트 이기는가? 사람은 협력할 줄 안다. 동물은 협력할 줄 모른다. 동물은 협력할 줄 몰라. 그러면 어떤 것이 우리를 협력하게 하고 어떤 것이 우리를 분열하게 하는가? 다음, 그것은 바로 법입니다. 법. 자, 이제부터 우리가 힘을 모아서 저 원숭이들과 싸워야 돼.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대형은 이렇게 하고 너는 앞에 있고 난 뒤에 있을게. 넌 힘이 세니까 앞에 있고 난 뒤에 있을게. 너는 주먹으로 머리를 치고 넌 다리를 잡아. 그 두 명당 한 명씩 먼저 해치우자. 이런 것들이 다 법이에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의논하고 결정해서 협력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원숭이들은 끼끼까까 하면서 자기들끼리 막 사람이건 옆에 원숭이건 열받으면 그냥 때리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왜 죽어나가는지도 모르고 막 분열하는 거예요. 그것이 동물의 한계다. 그런데 다음, 자, 이런 원숭이들, 이 영화 본 적 있으세요?
혹성탈출이요.
네, 혹성탈출, 혹성탈출, 네, 혹성탈출. 이 혹성탈출, 제가 최근에 이 영화를 봐-, 봤는데 재미있게 봤어요. 아, 저럴 수도 있겠구나. 이게 뭐냐면 원숭이들이 지능을 갖게 되니까, 사람이 원숭이들을 처음에 가르쳐, 가르쳤는데 원숭이들이 지능을 갖게 되니까 자기들끼리 연합해서 사람들에게 대항하더니 결국 인류의 위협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저 원숭이들 맨 앞에 있는 대장이, 왕 같은 대장이 시저라는 원숭이인데, 저 시저가 원숭이 전체, 저기에서 유인원이라고 불리는 원숭이 전체에게 딱 한 가지 법, 한 가지 룰을 계속 제시해요. 다음, 그게 뭐냐면 바로 유인원은 유인원을 죽이지 않는다.
이 한 가지 룰만 가지고도 저 원숭이들이 저렇게 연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인류의 위협이 됩니다. 이 법의 힘이에요. 그러면 저 원숭이들은 다 그 법을 따라요. 그리고 시저는 저 법으로 원숭이들을 끌고 갑니다. 다음, 다음. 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선과 악을 분별하고 싶어 했는데 그것이 잘 안 돼. 어려워. 이 법이라는 거는 선과 악을 분별해서 선으로 사람들을 끌고 가는 힘이에요. 그래서 제일 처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끌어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과정에서 주신 법이 바로 율법입니다. 율법. 하나님 나라의 법. 율법. 십계명으로 잘 알고 있는 법이고 그것이 나중에 육백십삼 가지로 확장이 돼요. 레위기에 보면 이 법에 대해 자세히 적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완벽한 법을 인간에게 주셨는데 인간은 그 법을 통해서 사람들을 잘 다스리고 전 세계를 리드했는가? 그렇지 못했다. 왜 그렇지 못했을까? 하나님의 법이 완전하지 못한 것이 아니고 인간이 그 법을 사용하고 다스리고 그 원리를 이해하는 데 부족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열하고 멸망당했어요. 계속해서 법을 갱신했어요. 이 법에, 이 법, 이 법을 지키려다 보니까 이것이 잘못되고 이것을 또 지키려다 보니까 이것이 부족하고 계속해서 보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약 이천 년이 쭉 흐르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가 율법을 없애려고 온 것이 아니라 뭐하러 오셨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다음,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하면서 말씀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법이 바로 은혜의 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전의 율법은 눈을 때리면 너도 눈을 치고 이가 뽑히면 너도 이를 뽑아라. 그런데 예수님은 왼쪽 뺨을 맞으면 오른쪽 뺨도 내줘라. 네 옷을 훔쳐가면 속옷까지 내줘라. 이게 은혜의 법이에요. 근데 세상의 법은 선악을 사람들이 분별하고 그 법으로 세상을 좋게 만들면 좋게 만들려 할수록 분열하고 멸망을 향해 갑니다. 근데 예수님의 법은 딱 들으면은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게 하면 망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법을 실행하면 실행할수록 부유해지고 연합하게 되고 화목하게 되고 평안하게 돼요.
놀라운 신비죠. 놀라운 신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완벽한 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 법을 실행하는 사람, 그 법을 가지고 사람들을 리드할 수 있는 사람, 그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한 것입니다. 다음. 그래서 세상의 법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나라는 계속해서 분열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연합해요. 세상 나라는 유한하고 언젠가 멸망하죠. 근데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게 아니라 어디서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요. 학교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요. 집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요. 나 혼자 있는 골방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요. 화장실에서 양치할 때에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일주일에 딱 한번 교회에 나왔을 때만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나머지는 다 세상 법으로 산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연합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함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법은 배워야 돼요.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더 배우기 힘쓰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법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똑똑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법이 그보다 못하지 않다. 근데 그만큼 다 배워야 그 법을 사용하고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각 사람의 분량대로 그 법을 알게 되어 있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얼마나 많이 알고 내가 얼마나 유식하냐가 아니고 내가 얼마나 그 법을 원하는가, 내가 얼마나 그 법을 사모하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가 하는 그 중심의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필요성을 알아야 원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그래서 알면 알수록 알고 싶은 마음이 더욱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나의 뿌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박혀 있고 나는 하나님의 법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에 있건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에 있건 간에 하나님의 법으로 사람들을 리드하고 자기 자신을 리드하고 나중에 가정, 여러분들의 가정을 리드하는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모두 다 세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